코로나 때문에 사람도 없고 오토바이도 없네. 진짜.
<laughs>
응. Toilet?
À, toilet.
Toilet?
네?
누구 믿어 운전해. <laughs> 아이고 때. <laughs>
깨불고 있어요. <laughs>
날 뭐 이렇게 찍어? 새삼스럽게. 어? 아, 저희 이제 여기 푸꾸옥에서 가장 유명한 그 노상에서 먹는 껌승을 먹으러 왔습니다.
저희는 오늘 껌승을 먹으러 왔습니다. 껌승. 이렇게 해서 요게 얼마야? 25,000동이야? 30,000동이야? 여튼 약 1,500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난 모르는데 가격? 아마 이게 25,000동 아니면 30,000동이에요. 우리는 먹어봤어요.
계란 후라이 있으면 30,000동일 거야. 아마 계란 후라이 없으면 25,000동.
응. 엄청 싸죠? 안 싸?
좀 싸요.
좀 싸요?
조금.
맛있게 드세요.
네.
먹어볼까? 요거 nước mắm이지, nước mắm. Nước mắm에다가 이렇게 해서 고추에다 해서 먹어야 맛있어.
이게 nước mắm 소스고요. 고추 같이 있는 찍어 먹어요.
이거는 무슨 스프지, 이거? 맛이?
이거 그냥 야채
근데 맛이 좀,
고수 엄청 들어갔지?
린다하고 안 나는 이거 맛있다 그러겠다. 왜냐면 짜.
아, 네.
응.
난
<laughs> 고기 너무 맛있어.
진짜요?
먹어봐. 그래서 맛집이야, 이게. 껌승 맛집, 여기가.
고기 맛이 맛있지?
맛있어요.
나 진짜 이거 고기 너무 맛있는데?
진짜?
아니, 나 농담이 아니라 나 웬만하면 맛없다고 하려고 그러는데 지금 너무 요즘에 음식이 다 맛있다고 하니까 맛없다고 하려고 그랬는데 와, 이거 완전히 녹는데 녹아 고기가? 또 먹었어?
네. 너무 배고파서.
몇 시에 밥을 먹었는데?
밤에 8시요.
8시? 이거는 뭐지? 보여줘봐. 이건 뭐야?
안나야, 이거 뭐야? 알아?
몰라요.
민나는 알아?
응, 못
까이나이치?
베트남 사람도 몰라. 약간 우뭇가사리 맛 나나?
응, 맞아, 맞아.
응?
쫀득쫀득하면서 아삭거려.
씨알. 씨알.
Cái này là gì ạ?
Cái này là chi rồi chị? Bì. Bì thịt lợn á.
Thịt lợn.
아, 돼지 껍데기, heo skin.
Just
아, 이거.
응, 돼지.
아, 돼지 껍데기였구나.
이게 돼지 껍데기를 얇게 썬 거래요. 우와, 식물인 줄 알았어, 이제까지.
나도 바다에서 나는 건데서.
우와.
와.
Amazing. Amazing.
Amazing.
자, 되게 신기하다, 진짜. 나 처음 알았어.
많이 먹어봤는데 먹기만 했어. 먹기만 하고 이게 뭔지는 몰랐어.
달걀입니다.
이 집이 양이 엄청 많아.
아, 우리가 이거 너무 맛집만 다니니까, 어? 우리 시청자분들이 야, 저거 맛도 없는데 맨날 맛있다 그러는 거 아닌가 싶어갖고 내가 한편으로 걱정했는데니까 진짜 맛있는데?
그리고 이 쌀이요. 엄청 온전한 쌀이 아니라 막 깨진 쌀, 조그만 쌀.
그래서 껌땀이래. 고기가 너무 맛있어.
빨리 먹었어요.
응? 자기 먹었어. 맛있다.
Do you need cơm thêm?
응?
Do you need cơm thêm?
껌 콩콩. <laughs>
No big size. Small, very small. Mười cái không sao. Mười cái.
누가?
Mười cái.
Ừ.
오케이. 근데 해요, 해요, 해요.
Ok. Hiểu hiểu.
No, 좀. 어?
밥양 너무 많아.
코로나?
Nope.
이거는 후에보다 맛있어?
네?
맛없어?
후에.
똑같아?
제 생각에는 후에 더 맛있어요.
더 맛있어?
네.
가서 한번 먹어보자. 한번.
그러면 후에가 더 맛있고 가격도 더 싸네.
응, 그치. 여기는 푸꾸옥은 좀 비싸.
조금 좀 비싸.
응, 먹고 봐봐. 여기 남자도 비싸.
Oh my God.
잘생겼잖아.
그래.
뎁짱이잖아.
<laughs>
Nope.
야, 왜 웃냐, 얘네.
진짜.
<laughs> 진짜. <laughs>
진짜. 린다 그러잖아. 에이, 진짜. <laughs>
배불러요.
아, 배불러? 야, 뭘.
맞나요?
먹지 마.
근데 오늘 안나 예쁘게 하고 왔다.
배불러면. 안 나? 봐봐.
귀걸이도 있네.
봐봐. 귀걸이 됐네, 진짜. 나 관심이 없다 보니까 인제서야 봤네.
오늘 저는
예뻐.
근데
여성스럽게 입고 왔어요.
여성스럽게 입고 왔어요?
귀걸이도 끼고요. 여기요.
귀걸이도 끼고.
<laughs>
<laughs> 아까 얘기했어.
아침을 안 먹어.
저번에 얘기했어. 물어보더라고. 아침 드셨어요? 그래서 내가 오빠는 밥 안 먹는다 그랬어요, 아침.
오빠요? 오빠 안 먹고 왔어요?
<laughs>
<laughs> 거의 또 아저씨.
아니, 벌구 아재.
<laughs> 아직 뭐예요?
아재.
아재?
아저씨 그거를 줄이면 아재.
줄임말. 아, 아재.
응, 벌구 아재 해봐.
벌구 아재.
오케이. <laughs> 좀 많은 거.
아, 뭐 재밌어? 지들끼리 재밌지. 너 이렇게 셋이만 재밌지. 난 재미없어.
배불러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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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불러요. 배 안 불러요.
왜요? <laughs> 또 먹어요.
또 먹어요?
어우, 국물 엄청.
짜지? 그만 먹어.
아니, 달아.
짜. 그래, 달고 짜고. 그 얘도 안 먹네. 그거 하나도 안 먹네?
깜빡했어요.
응, 맛없어. 먹지 마. <laughs> Em ơi.
Em ơi.
Anh ơi.
Em ơi.
Tiền tiền.
Bốn sườn không? Trăm trắng.
야?
100.000.
100.000.
하나 25,000동이네. 25,000동? 25. 아, 그래서 한국 돈으로 1,250원이네.
와, 엄청 싸다.
엄청 싸네. 와, 진짜 싸지? 와, 1,250원. 근데,
아이, 이리 안나한테 싸다고 물어보면 어떡해.
아, 거기는 얼마야?
거긴 더 싼데.
거긴 그 hai? Hai mươi?
할머니.
20.
Hai mươi? 하여튼 1,000원, 1,250원. 자, 4명에서 다 먹었는데, 점심 한 끼를 다 먹었는데, 5,000원이야?
5,000원. 네.
5,000원에 4명을 다 먹은 거야, 4명 거를?
네.
와, 이거는 진짜, 진짜 괜찮다.
응.
와, 한국 같으면 한 사람 것도 안 되는데요.
여기
한 사람 것도 안 되지.
와, 돼지고기 있고.
오세요.
돼지고기 들어가면 최소 6,000원, 7,000원 하잖아.
와.